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삼일 JCN 모닝뉴스입니다. 울산 최초의 다목적 실내체육관인 문수체육관이 준공됐습니다. 내년에 울산에서 열리는 백삼 회 전국체전의 핵심 시설이 될 전망입니다. 김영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산의 첫 다목적 실내 체육관인 문수체육관이 준공됐습니다. 오백칠십일억 원이 투입돼 남구 무거동 울산체육공원 부지 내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로 건립됐습니다. 메인 경기장은 농구와 배구, 배드민턴과 핸드볼 경기가 가능합니다. 각 종목들의 국내 경기와 국제 경기 개최가 가능한 규격으로 건립됐습니다. 문수체육관은 장애인 관람석 예순여덟 개를 포함해 모두 사천여 개의 관람석을 갖췄습니다. 이 가운데 천오백여 개 관람석은 접었다 폈다를 할 수 있는 가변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특히 음향과 조명시설을 갖추면서 콘서트 개최 등 다목적 공연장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예, 공연을 할 때는 이 그 좌석을 바깥으로 빼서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수납을 시킨 다음에 공연을 하고, 농구, 배구 할 때는 그 가까이서 볼 수 있게끔 안으로 이제 가변 좌석을 배치를 할 수 있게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울산시는 문수체육관을 내년 시월 울산에서 열리는 백삼 회 전국체육대회 경기장으로 적극 활용할 계획입니다. 문수체육관 준공에 따라 울산체육공원은 문수축구장과 야구장, 양궁장과 수영장, 테니스장 등 다양한 체육시설들의 근거리 인프라를 갖추게 됐습니다. 울산시는 이 일대가 최적의 전지훈련장으로 전국 각지로부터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문수체육관은 헬스장과 에어로빅장 등 생활체육시설도 갖추고 있어 일반 시민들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볼링장 등의 시설 공사가 마무리되고 운영 시스템 구축이 완료되면 이르면 오는 십일월 초부터는 시민들이 체육관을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JCN 뉴스 김영환입니다.
울산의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률이 전국 최하위권이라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이미영 시의원은 서면 질문을 통해 백신 접종을 시작한 지 반년이 돼가고 있지만 울산의 접종률은 계속 최하위에 머물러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의원은 타 지자체의 경우 백신 대상자가 아니더라도 모든 사람에게 문자 메시지를 발송해 백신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홍보하고 있다며 울산도 안내 문자 발송 대상을 확대 운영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팔월 이일 영 시 기준 울산의 일 차 백신 접종률은 삼십사 점 구삼 퍼센트로 전국 십오 위, 접종 완료율은 십 점 구구 퍼센트로 전국 십육 위에 그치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을 위해 올 상반기에 이어 하반기에도 공유재산 임대료를 오십 퍼센트 감면하기로 했습니다. 지원 대상은 컨벤션과 농수산물 도매시장 등 공유재산을 임대해서 예식장과 식당, 매점 등을 운영 중인 임차인이며 이십육억 원 상당의 감면 혜택이 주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울산시는 사업장 폐쇄와 휴업 등으로 사용하지 못한 경우 해당 기간만큼 계약 기간을 연장하거나 임대료 백 퍼센트를 면제하고 사용을 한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를 감면하기로 했습니다. 최근 울산의 한 장애인 시설에서 발생한 성폭력 피해 사건과 관련해서 울산시가 재발 방지 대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시는 장애인 이용시설과 기관 등 아흔세 곳을 대상으로 장애인에 대한 각종 폭력이나 성폭력, 가혹행위 여부에 대한 전수조사를 벌이기로 했습니다. 울산시는 전수조사에서 피해 사실이 확인될 경우 고발 등 처벌을 적극 추진하고 성폭력 사건에 대해서는 시설장 교체 등 강력한 행정지도를 내릴 방침입니다. 송철호 시장은 장애인 시설에서 발생한 성폭력 피해 사건에 대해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며 재발 방지와 장애인 인권 보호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 자치경찰위원회가 공중화장실 내 몰래카메라 촬영 범죄 예방을 위해 안심 스크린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은 자치경찰위원회와 울산경찰청이 지난달 현장 점검을 실시해 울산시와 구군의 협조를 요청한 사업으로 중구에서는 태화종합시장과 공룡발자국공원, 학성공원 등 여섯 곳, 동구에서는 일산해수욕장 등 세 곳, 울주군에는 진하해수욕장 등 두 곳에 설치됐습니다. 하반기에도 중구 열세 곳과 남구 열 곳, 북구 한 곳에 추가로 설치될 예정입니다. 안심 스크린은 화장실 칸막이 아래 공간으로 휴대전화기 등을 이용해 불법 촬영하는 행위를 방지하는 시설입니다. 행안부가 울산경찰청이 요청한 경찰특공대 창설 관련 예산을 부결한 것과 관련해 창설을 재검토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서휘용 시의원은 어제 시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행안부가 최근 울산경찰청에 경찰특공대 창설 요청을 부결했다며 경찰 안보 공백 상태가 불가피해졌다는 부분에서 유감스럽다고 밝혔습니다. 서 의원은 국가의 중추시설이 밀집된 울산의 안전을 인근 시도경찰청에 의탁해야 하는 상황이라며 정부는 조속한 시일 내에 재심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울산 지역 기업체들의 여름 휴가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예년의 경우 많은 사람들이 타지로 휴가를 떠나 도심이 텅 비던 것과는 달리 올해는 지역에 머무는 시민들이 더 많을 전망입니다. 김동영 기자입니다.
피서객을 태운 모터보트가 바다 한가운데를 가로지릅니다. 해수욕장을 찾은 시민들은 무더운 날씨에 마스크를 쓰고서라도 바닷물에 몸을 던져봅니다.
보트도 탈 수 있고 출렁다리도 있고 이래서 새로운 것들이 많아서 아무래도 즐길 것들이 많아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울산 지역 주요 기업들의 여름 휴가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지난 주말을 시작으로 사실상 휴가가 시작된 현대중공업은 특별휴가 등을 합해 십칠 일간의 장기 휴가에 들어갔습니다. 십이 일까지 휴가인 현대미포조선도 십삼 일 직원들의 연차 사용을 권장하며 사실상 십칠 일간의 휴식기를 갖습니다. 이외 현대자동차와 대부분의 하청업체들은 팔 일까지 일주일간 휴가에 돌입했습니다. 현대중공업과 현대자동차 모두 임금교섭을 마무리하고 휴가비까지 지급한 만큼 어느 때보다도 소비 욕구가 높은 상황. 평소 같았으면 해외나 타지로 여행을 떠나 울산 시내가 텅 비었겠지만 올해는 코로나십구 유행이 계속되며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델타 변이가 유행하며 전국적으로 삼 단계 이상의 거리두기가 적용되는 등 국내 여행도 쉽지 않은 데다 지역 기업들이 자체 휴양시설을 폐쇄하고 타지 방문 자제를 권고하고 있는 만큼 울산 지역에 머무는 사람이 예년보다 많을 전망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멀리 가면 아이들도 이제 좀 위험하고 또 방학인데 집에 있기만 좀 그래서 가까운 이제 울산으로 나왔습니다.
이에 발맞춰 울산시와 지역 상공계는 울산에서 휴가 보내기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감염 예방뿐만 아니라 지역 경제를 살릴 수 있는 방안이란 겁니다. 다만 시민들 사이에선 지역 내 휴양시설이 부족해 타 지역 이동이 불가피하다는 불만도 있어 전반적인 점검과 대책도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JCN 뉴스 김동현입니다.
원전이 위치한 광역과 기초 지방자치단체들이 원전 소재 지자체에 국가산단을 지정해 줄 것을 요청하는 건의서를 정부에 전달했습니다. 이들 지자체는 원자력 산업 생태계 변화로 인한 일자리와 세외 수입 감소가 예상되고 있다고 강조하며 원전이 소재한 하나의 시와 군에 하나의 국가산업단지를 조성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또 원전 소재 지자체의 장기적인 발전 계획 수립과 중장기적인 관점에서의 산업구조 개편을 요청했습니다. 울주군이 화학사고 발생 시 대피할 수 있는 장소 열다섯 곳을 지정해서 안내 표지판 설치까지 완료했습니다. 화학사고 대피 장소는 온양읍 행정복지센터와 울주군 보훈회관, 문수초, 언양고 등 모두 열다섯 곳으로 화학물질의 유출 등으로 주민 대피 명령이 발령되면 해당 장소로 대피하면 됩니다. 울주군은 주민들이 화학사고 대피 장소를 정확히 인지할 수 있도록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적극 홍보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와 지역인재 공공기관 채용 광역화를 하면 울산의 청년들이 피해를 입을 것이라는 지적에 대해 울산시가 울산 지역 대학들은 긍정적인 입장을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는 김종섭 시의원의 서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통해 유니스트는 찬성 의견을 보였고 울산대학교는 이공계 경쟁력이 우수한 학생들의 취업에 유리할 것으로 전망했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는 이어 공공기관의 지역인재 채용 모집 규모가 경남이 울산보다 세 배 정도가 많아 울산 지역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 기회는 오히려 많아질 것으로 보인다며 불합리한 요소가 있을 경우 정부에 적극 건의해 개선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울산 북부소방서는 지난 유월 이십칠일 교통사고 현장에서 소중한 생명을 구한 시민 영웅 세 명에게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이번에 감사패를 받은 시민 영웅은 박향민, 김은혜, 이한휘 씨 등 세 명으로 이들은 지난 유월 이십칠일 북구 대안동 신흥사 인근 도로에서 높이 오 미터 계곡으로 차량이 추락하는 사고를 목격한 뒤 일일구에 신고했으며 침수가 우려되는 차량에서 운전자를 신속하게 구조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암행 순찰차가 어제부터 본격적인 단속에 나섭니다. 울산경찰청은 지난달 십오일부터 지난 일일까지 일반 도로의 교통법규 위반 차량을 단속하는 암행 순찰차를 시범 운영한 결과 모두 백이십오 건의 위반 행위를 적발했으며 이 중 신호 위반이 예순일곱 건, 중앙선의 침범이 서른여덟 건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어제부터는 암행 순찰차가 고위험, 고비난 등의 행위를 중심으로 집중적인 단속을 벌입니다. 연료비 체납 문제로 시내버스의 운행이 중단 위기에 처했던 신도 여객 사태가 경동도시가스와의 극적인 합의로 일단락됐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버스업계는 버스 준공영제가 하루빨리 도입돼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박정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연료비를 내지 못해 운행 중단 위기에 놓였던 시내버스 업체 신도여객. 지난달 삼십 일 경동도시가스가 일단 신도여객에 연료 공급 중단 방침을 철회하면서 운행 중단 위기는 피했습니다. 신도여객이 미납 중인 연료비를 빠른 시일 내에 해결하겠다고 밝힌 겁니다. 또 이후 청구될 요금도 연체 없이 지불하겠다는 방안을 경동도시가스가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미납 연료비 유예가 근본적인 대책이 아니라는 데 있습니다. 버스 운송 업계는 버스 사업 자체가 회사 영리 목적이 아니고 시민들의 교통편의 목적이 크기 때문에 하루빨리 버스 준공영제를 도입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다시 높이고 있습니다.
준공영제가 도입되면은 그 경영적인 안정과 승무원들의 처우 개선, 무엇보다도 시민들의 교통 서비스가 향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대해 울산시는 현재 버스 준공영제 도입은 검토할 단계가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지역 여섯 개 시내버스 업체 영업이익 손실 보전금으로 지급하는 예산이 한 해 팔백오십억 원에 이른다는 겁니다.
회사별로 다 지금 가지고 있는 부채나 이런 부분에 대안이 나와야 준공영제 시행하지, 우리가 시에 그걸 안고 준공영제 시행하지는 못합니다. 지금 현재 우리도 실질적으로 재정지원금을 주고 있잖아요. 말이 민영제지만은 사실상 준공영제와 거의 비슷합니다. 지금도.
그러면서 버스 준공영제가 도입되면 현재보다 울산시의 재정 부담이 증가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또 부실업체는 자체적으로 매각을 검토하고 타 업체에서 인수하는 것이 맞다는 입장입니다. 신도여객의 운행 중단 사태는 가까스로 막았지만 근본적인 대책이 아니라는 버스업계의 입장. 시민들의 교통 편의와 근로자 처우 개선, 적자 노선 해결 등을 위한 현실적인 대안이 버스 준공영제라는 주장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JCN 뉴스 박창편입니다.
중학생이 몰던 승용차가 담벼락을 들이받으면서 함께 타고 있던 동갑내기 중학생 다섯 명 중에 두 명이 숨지고 세 명이 다친 사고와 관련해 사망한 여중생의 부모가 차량 소유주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했지만 패소했습니다. 울산지법 김태흥 부장판사는 사고 차량 뒷좌석에 탑승했다가 숨진 여중생의 부모 A씨 등이 차량 소유주 B씨를 상대로 낸 억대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기각했습니다. 재판부는 B씨는 명의만 대여해줬을 뿐 차량의 실소유주는 사고 차량 동승자 중에 한 명의 아버지라며 아버지 몰래 차량 열쇠를 훔친 뒤 친구에게 차량 운전을 맡겼다가 사고가 난 경위 등을 살펴볼 때 명의만 빌려준 B씨에게 사고 책임을 물을 수 없다고 판결했습니다. 울산시는 어제 시청 상황실에서 올해 신기술 창업 활성화 지원 대상으로 선정된 기업 여덟 곳에 선정서를 수여했습니다. 선정된 기업은 가나공영과 에프엠브이, 코어다투데이 등 여덟 곳이며 사업화 지원 분야는 기업 한 곳당 최대 사천만 원을, 연구, 연구개발 지원 분야는 최대 일억 칠천만 원이 지원됩니다. 신기술 창업 활성화 민간 지원 사업은 산학관이 보유한 신기술들을 기업과 연계해서 사업화와 연구개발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울산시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을 위해 매출채권 보험료 지원을 강화합니다. 지원 대상은 기존의 경우 제조업에 한정됐으나 모든 업종으로 확대되고 지원 한도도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으로 증액됩니다. 매출채권 보험은 중소기업이 매출채권을 회수하지 못해 손실을 입을 경우 신용보증기금으로부터 최대 팔십 퍼센트의 보험금을 지급받는 제도로 대금 미지급으로 인한 위기를 극복할 수 있고 연쇄도산을 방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현재 울산에서 매출채권 보험에 가입한 기업은 백팔십육 곳이며 최근 삼 년간 이십육억 원의 보험 보상을 지급받았습니다.
북구청이 오는 십삼 일까지 강동의 몽돌 해변과 정자화로 직매장 등 지역 관광지에 특별 방역 소독을 실시합니다. 이번 소독은 여름 휴가철을 맞아 관광지 방문이 늘어날 것에 대비해 진행되는 조치입니다. 북구보건소 방역소독반은 시설의 화장실과 출입문 등 사람들의 접촉이 많은 구역을 닦는 형식으로 소독을 실시하고 마스크 착용 등 예방수칙을 안내할 예정입니다. 중구청이 건설 현장에서 관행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일본어투의 용어 바로잡기에 나섰습니다. 중구청은 건설 현장 한글 용어 사용 운동 추진을 위해 일본어투 용어로 사용되고 있는 공구리를 콘크리트로, 루베 대신 세제곱미터 등 우리말로 표현한 안내문을 건설 현장에 배포했습니다. 한편 중구청은 지난 오월 십사일 한글도시 울산 중구 선포식 이후 관공서 공문과 건설 현장에서 한글 사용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JCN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